같은 라이브라서 기계 튼다는 소리가 있어요.
네, 아, 안 그래도 아침에 어제 야식이랑 아침이랑 씨디를 먹고 왔거든요. 저희 앨범 먹고 와서 괜찮아요.
아, 씨디 씹어 먹었어요?
네네네네.
어떤 맛이에요?
어제 저녁에 갈아 마셨고 아침에 부으면 안 되니까 속이 아프면 안 되니까 고생했습니다. 어제는 갈아 마셨고 오늘은 그냥 씹는 식감 좋아가지고 예, 뜯어서 먹었거든요.
아, 진짜? 어제 그거 먹었잖아, 씨디 스무디.
씨디 스무디 어 갈아 마셨는데 맛이 좋더라고.
활동할 때 자주 마- 먹나 봐요.
네, 그게 주식이에요. 활동할 때 어쩔 수 없이.
비법이야, 비법.
네. 라이브를 조금 더 신경 쓰는 날에는 그 안에 포토카드도 같이 갈아서 먹어요. 어제는 제 포토카드가 나와서 기분이 좋았답니다.
늘 마주보며 웃을 수 있게 불러줘. 내 맘이 흩날리지 않게 나 간절히 기도하는 내 맘 말아줄까. 계절이 또 지나 다시 꽃이 피면 다 하지 못한 얘기를 전하고 싶어. 한 번도 누구도 기억한 적 없는데 예쁜게죄 누가 봐도 문제야. 네가 내게 푹 빠지게 만든 건 안고 싶어해요. 하늘들은 나비들은 예쁜 꽃을 보며 봄처럼 달콤했던 내 마음은 너에게만 변하지 않기를 하늘은 매일 빌었고요. 마치 나처럼 어디로 숨겨둔 내 맘이 닿을까봐 항상 혼자 말아요. 부셔 고개를 떨어뜨리면 조금만 더 가까이 내가 닿을 수 있게 네 맘을 열어줘. 헤맬 수 없을걸. 오늘 내 꿈만 꿔. LALALILALA 달아나버릴 듯한 호흡을 가다듬고 너에게 가고 있어. 주문을 외울 테니 오늘 내 꿈만 꿔. 깜빡하며 달려 있을 거야. 준비됐어 난 어디로 갈까 나를 알아봐줄까. 저 별처럼 빛나게 나를 알아봐줄까. 저 별처럼 빛나게. 오늘따라 왜 이렇게 네가 멋져 보여. 왜 아침 없이 웃더니 너 왜 이러니 어머머. Baby, baby, 아침하면 반할 것만 같아. 솔직히 말하면 그리 나쁘진 않은 것 같아. 지금 이렇게.